빵야 빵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구대디고요. 무더위 다들 잘 버티고 있나요? <laughs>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평소에 입는 좀 데일리한 출근룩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솔직히 회사 출근할 때 저처럼 입으시는 분들보다는 단정하게 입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나중에 제가 따로 또 한번 찐 회사원분들을 위한 데일리룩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오늘은 내가 평상시에 자주 입는 룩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주면 될 것 같아. 이 스타일링을 좀 참고해서 핏이라던가 브랜드 정도만 바꿔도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영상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스타그램에 보면 또 사진 이렇게 잘 꾸며서 올리기도 하거든. 같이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룩은 이 룩입니다. 앵글라스 목걸이 이쁘지 않음? 이거 나중에 소개할 건데 이번에 또 꾸로마찌 여름 기념으로다가 하나 flex 했거든요. 뉴 꾸로마찌 목걸이고 반팔티에 반바지 공교롭게 다 이티씨 세트긴 하다. 이렇게 그냥 좀 심플하게 입었습니다. 제가 이건 사진으로 어떤 느낌인지 첨부해드릴게요. 뿅. 자, 첫 번째 룩은 나 왜 근데 표정이 되게 다 뭐야, 우울하냐? <laughs> 근심 가득인 표정인데 내가 좀 평상시에 이러고 영상을 찍었니 얘들아? 첫 번째 룩은 좀 데일리한 룩인데 요즘에 바지를 슬림한 바지보다는 통 큰 바지 많이 입거든? 아워레가시 풀 컷 디지털 데님 프린트 팬츠인데 이게 남성용이 아니라 여성용이야. 여성용 풀 컷 디지털 프린트를 구매하면 핏이 bulky하고 오버사이즈 느낌으로 예쁘다 보니까 남성 사이즈보다 여성 사이즈를 더 추천을 합니다. 근데 인스타그램 보면은 다양한 착용 컷들이 있거든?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 연청에서 중청 사이에 예쁜 데님 입어주고, 상의는 저번 일본 가서 구매했던 팔라스 반팔이거든? 브라운톤 반팔 입어주면서 캐주얼하게 데일리하게 스타일링을 해봤다. 자칫하면 좀 더워 보일 수 있는 브라운톤의 반팔티를 연청 와이드 데님으로 같이 스타일링을 해봤다. 솔직히 여러분도 알겠지만 여름 코디가 뭐가 진짜 할 게 없단 말이야. 바지핏 예쁜 거에 그냥 신발 예쁜 거 신고 반팔티 무난한 거 입어주면은 코디가 끝이라고 생각을 해서 요즘에는 나는 반지라던가 팔찌 같은 액세서리를 많이 하는 편인데 다양한 액세서리 같이 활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요즘에 비즈 목걸이를 되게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지금도 하고 있는데 이거는 가든익스프레스에서 선물 받은 건데 진짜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이런 거는 뭐 다른 브랜드에서도 많은 카테고리긴 하니까 둘러보면 좋지 않을까? 그때그때 좀 뭔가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는 목걸이 키워드가 있거든? 지금은 비즈랑 진주 이런 걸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신발 같은 경우도 내가 예전에 발렌시아가 러너 대용으로 구매했던 드리스반노튼 러너인데 이게 좀 꿀팁이야. 지금 아마 영상 보면서 센스라던가 다른 데 들어가 보면 드리스반노튼 요 스니커즈가 되게 할인을 많이 하고 있거든? 가죽 신발이라던가 의류 이런 아이템들이 되게 매력 있는 아이템이 많아서 다 사면 좋긴 하네. 지금 입고 있는 게 보면 바지 아워레가시도 그렇고 신발 드리스반노튼도 그렇고 이렇게 두 가지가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브랜드이긴 하거든? 할인이 들어가는 만큼 별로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 그런 생각이 아예 싹 달아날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니까 꼭 한번 경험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둘째 날에 입었던 데일리 룩인데 어떻게 보면 가장 좀 현실적인 데일리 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상하이 반팔 반바지 입는 되게 캐주얼한 룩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신발은 나이키 자크미스 포스 신어줬는데 이게 굽이 진짜 낮아. 호불호는 갈릴 수 있지만 착용했을 때 착용감도 너무 좋고 그 신발의 쉐입이라던가 이런 감성이 스타일링을 했을 때 예쁘게 매치가 되더라고요. 굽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손이 자주 가는 신발이다. 팬츠 같은 경우는 신진 브랜드 발굴 컨텐츠로 소개한 바스락의 시티보이 버뮤다 팬츠거든. 이거 작년 옷임에도 불구하고 일 년 지나도 이 년 지나도 삼 년 지나도 그냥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 캐주얼 브랜드들이 가지고 있는 메리트가 유행을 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가방 같은 경우는 프라다에서 예전에 나왔던 삼각백이거든. 이런 가방 매치해줬는데 형태가 삼각형으로 나와서 프라다의 시그니처 삼각 로고를 좀 나타내기도 하고 다른 브랜드에서도 잘 없는 쉐입이라 한번 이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 이번에 보테가에서 보니까 이런 삼각형 가방이 나왔더라고. 그래서 그런 것들 같이 참고해봐도 좋을 것 같아. 티셔츠는 김해김 티셔츠인데 확실히 부들부들하고 착용감도 좋긴 하더라. 대신 얇고 잘 늘어나는 점은 있긴 해요. 그리고 이게 지금 보면 알겠지만 김해김 티셔츠가 넥이 좀 요즘 나오는 브랜드 치고 넓은 편이긴 하거든. 이럴 때 오히려 이런 짧은 목걸이가 매치하면은 넥 넓은 게 좀 커버되고 좋더라고요. 목이 넓어서 불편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한번 스타일링 해봐도 좋을 것 같아. 여기에서는 하나 좀 포인트를 준 게 all black look인데 김해김 로고 포인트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그래픽으로 일 번으로 포인트를 줘봤고, 이 번은 양말만큼은 좀 그레이로 한번 매치를 해봤거든. 모노톤으로 한번 센스 줘봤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또 인생 까락즈, 인생 까락즈 스타일입니다. 이것도 진짜 많이 입긴 했는데 그죠? 어떻게 보면 내가 유튜브 초창기 때부터 제일 밀었던 룩이긴 한데 반바지에 쭉티 이렇게 신발 매치하는 룩 유튜브 초창기부터 많이 밀었었는데 이렇게 또 스타일링을 한번 해봤습니다. 목걸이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펄 목걸이로 같이 한번 포인트를 줘봤고, 인세인 게러지 티셔츠가 팔 쪽에도 그래픽이 있고 전면부에도 그래픽이 있고 전체적으로 워싱이 들어가서 내추럴하면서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나는 이런 의류들의 매력이 뭐냐면 좀 낡아가면서 세탁도 막 하고 데일리하게 입는 쪽으로 메리트가 있는 의류잖아. 그러다 보니까 여름에 더울 때 입기에 부담이 없어서 좋았어. 바지는 전에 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스투시 스포츠 카고 쇼츠인데 안에가 기모로 돼 있어서 살짝 걸으면은 지옥이긴 하더라. 엉덩이에 땀이 낭낭하게 차지만 sweat인데 기모로 됐을 때 실루엣이라던가 디테일들이 매력있게 잡히는 게 있긴 하거든. 그 점 때문에 아마 기모 원단으로 잡지 않았나 생각도 해보고 핏이라던가 디자인 자체가 예뻐서 마음에 들었던 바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신발을 발렌시아가 쓰리 엑스라지 이렇게 매칭을 해줬는데 그나마 좋은 게 요즘에 쓰리 엑스라지 진짜 많이 보이는데 대부분 eggshell이긴 하거든요. 요거는 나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
저도 못 봤습니다, 이거.
이거는 인친분이 팔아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잘 신고 있습니다. 지금 쭉 코디 한번 보면 알겠지만 내가 애초에 막 깔끔하고 댄디하게 입지 않기 때문에 액세서리라던가 주얼리로 좀 과하게 포인트를 주는 편이고, 반지도 한 개 끼는 게 아니라 지금도 보면 막 이렇게 꼈거든? 엄지 반지 본 적 있나요? 그냥 엄지에다 그냥 따봉 반지.
따봉!
다양하게 레이어드 해주는 게 트렌드이기도 하고 팔찌 레이어드나 반지 레이어드 지디 형이 진짜 멋있게 하거든? 이 사람은 지디이긴 한데 반지 한쪽에 그냥 네 개 껴버립니다. 힙합. 다음은 좀 깔끔하게 입어봤는데 요거는 영상 말고 내가 인스타그램에 사진 예쁘게 찍어서 올린 거 있거든? 셔츠는 유니클로 U에서 구매했던 오버 셔츠거든? 유니클로 U 아이템들이 꿀인 게 가격대는 유니클로 가격에 원단은 유니클로에서 조금 좋은 정도이긴 하지만 핏이라던가 디테일이 르메르 무드로 나와버리기 때문에 가성비로 입문하기에 되게 좋은 것 같아. 르메르 류의 룩을 입으실 분들은 유니클로 U가 계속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라인이다 보니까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이렇게 바지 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렉토 반바지 같이 매칭을 해줬다. 베이지톤 팬츠랑 스니커즈에다가 브라운톤 셔츠 이렇게 매칭을 해봤다.
요 셔츠가 댓글에 문의가 많더라고요.
유니클로도 뭔가 branded <laughs> 광고하면 사람들이 좋아할 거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 원래 한번 하기로 했었는데 제이더블유 앤더슨이 넘어가긴 했어요. 솔직히 돈 된다고 해서 다 안 받거든? Off the record로 얘기를 하면, off the record인데 다 아는 그런 걸 얘기를 하면 제이더블유 앤더슨 광고가 한번 들어왔었는데 내 취향에 맞지 않고 구독자분들한테 좀 소개하기 결이 안 맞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건 거절하긴 했었거든. 이런 게 뭔가 르메르였으면 구독자분들도 엄청 좋아하지 않았을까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이런 컨텐츠로 다양하게 소개하고 있고, 또 내일은 무신사 스탠다드 가서 찍을 예정이거든. 광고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다양한 것들 소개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꿀템들 많이 소개도 하고 데일리 룩으로도 많이 소개를 하고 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사실 여기 안경도 원래 쓰셨었는데
아, 안경 같은 경우도 셔츠 같은 깔끔한 룩 입을 때 아늘형 안경은 한 번씩 좀 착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완전 블랙이 아니라 브라운 컬러가 들어가 있는 이런 안경이거든. 컬러 있는 안경도 좀 올드해 보일 수는 있는데 깔끔한 셔츠 코디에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자, 다음은 마지막 날에 입었던 스타일링인데 이것도 좀 많이 봤죠. 찐 데일리로 요즘에 이렇게 입긴 해. 여기에다가 신발이 발렌시아가나 미아라 에스일이면 완전 요즘 룩인데 신경 썼다. 신발은 로스트가든 다이브를 신었고, 바지 같은 경우는 진짜 데일리하게 입고 있는? 오늘도 이티씨 바지 입고 있잖아. 요즘에 나오는 이티씨 옷들이 좀 어떤 느낌이냐면 자아실현해서 만들고 있거든. 내가 진짜 입고 싶은 옷들이라던가 그런 퀄리티의 의류들을 만들고 있어서 자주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이티씨 쪽 의류를 되게 많이 입는 것 같아.
상의는 틸던 invitation으로 받았던 반팔인데 이게 처음에 받았을 때 좀 기장이 되게 짧다고 느껴졌거든? 애매하게 손이 잘 안 가다가 이티씨 바지 보면은 이렇게 워싱 포인트가 되게 세게 들어가 있잖아. 기장이 좀 크롭하다 보니까 이런 워싱 포인트가 넣입을 굳이 하지 않아도 잘 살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되게 만족을 하면서 잘 입었다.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는 아워레가시 벨트인데 이게 좀 웃긴 게 뭐가 있냐면 편집샵 바잉이 일 년 뒤에 걸 미리 하거든? 그래서 지금 이사 에스에스 걸 바잉을 하고 있단 말이야. 일 년 전에 바잉한 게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야. 근데 어떤 게 있었냐면 내가 팔로우하는 모델분 중에서 벨트를 되게 예쁘게 착용하신 거지. 그거 보다가 와 진짜 예쁘다, 이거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침 또 아워레가시에서 할인하고 있어서 구매를 했거든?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피알티에 있더라고요. 나 이거 모르고 아워레가시에서 샀어. 원래 아워레가시 벨트가 구십 사이즈가 맞는데 늘어뜨리면서 힙하게 스타일링을 하려고 일부러 크게 백 사이즈로 구매했습니다. 이거 목걸이 이티씨인데 이것도 물어보더라고요. 진주 목걸이 언제 나오냐고. 이거 이제 끝났습니다. 예전 시즌 거라서 아마 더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 지금 나올 게 진짜 한가득이긴 하거든.
이거 보여드릴까요? 이티씨 여기 나왔을 때.
이게 지금 이티씨 모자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있을 것 같거든? 이번에 팝업 준비 좀 단단하게 하고 있어서 팝업의 에프더블유 신상 제품들이랑 원래 이티씨 하면서 같이 진행했던 브랜드가 리이티씨라고 해서 옛날 밀리터리 의류들이라던가 오리지널 의류들을 우리식대로 복각해서 재해석해서 전개하는 라인이 리이티씨 라인이 있었는데 이티씨만 전개하다가 멈춰진 라인이거든? rework하는 라인이 원래 있었고 이번 팝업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류들이라던가 다양한 것들 재해석을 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자도 나올 것 같고 바지라던가 bomber류 이런 것도 멋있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예정이라 이거는 저도 자주 쓰고 나왔던 볼 캡인데 유나이티드 볼 캡을 가볍게 리폼 한 거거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건 완전 초안이고 기본이라 이런 느낌으로 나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사람들이 이거 얘기해도 되려나? 이티씨 해골 모자 resell 되는 거 알아요? 그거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똑같은 디자인으로는 안 나와요. 똑같은 디자인으로는 안 나오고 팝업 컨셉에 맞춰서 원단 컬러 바꾸고 패치 디자인 조금 컬러 바꿔가지고 그것도 완전 한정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같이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티씨 구월 팝업도 많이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구독자분들은 사 번을 짱구대디님을 조금 기다리고 계실 것 같습니다.
아니 나도 근데 이거 오랜만에 입어보면서 느꼈던 건데 사 번 괜찮던데? 너무 힙하고 막 스트리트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적당하게 요즘 느낌 넣으면서 이지하게 입으니까 이것도 깔끔하고 또 이쁘더라고요. 지금 안 그래도 살 열심히 빼고 있고 원래 목표했던 거에서 지금 한 사 킬로그램니까 칠 킬로그램? 한 삼, 사 킬로그램 정도만 더 빼면은 완성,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빼야 되긴 한다.
돌아, 돌아올 수 있는 건가요?
절반은 왔어. 절반은 온 것 같으니까 좀만 더 기다려주시면 목표 몸무게도 도달하고 여러분들이 원했던 좀 슬림하고 깔끔한 느낌의 스타일링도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라 반응이 좋다면 영상에서 아예 이런 느낌으로만 한번 기획을 해볼게요. 직장인분들이 출근룩으로 데일리하게 입을 만한 것들 그렇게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아니면은 에어포스로만 신어줘 이런 것들 댓글로 의견 주시면 다음 컨텐츠는 댓글 바탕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룩으로 한번 스타일링해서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뵈는 걸로 해요. 안녕.